거 줘봐 임마. 담배를 삥 뜯긴 아재. 원숭이한테 발차기까지 불쌍하네요. 크크. 여친한테 쓰면 좋은 기술? 여자친구가 좋아할지는 모르지만 남자들은 좋아하는 스킬 솔로들은 안 돼요. 크크. 수강생 모집합니다. 이쁜 누나들이 하는 골프 레슨. 어우, 저도 같이 배우고 싶네요. 흐뭇. Sad ending. 댕댕이가 친구를 떠나보내는데 꼬리에서 감정이 다 느껴지네요. 유유. Good idea. 최근에 개발한 빨래수거 장치라고 하는데요. 이거 정말 신박한 아이템인데요. 축구의 인기? 금붕어들이 축구를 하네요. 어머 신기해라. 거기에 골까지 넣어버리네. 핸드폰의 배신. 카메라 기능이 이상해서 열어봤는데 아니 하나 빼고 장식이라고? 원산지가 중국이라고?